전에 라이스 땅을 정탐하러 갔던 다섯 사람이 그 형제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 집에 에봇과 드라빔과 새긴 신상과 부어 만든 신상이 있는 줄을 너희가 아느냐?
그런즉 이제 너희는 마땅히 행할 것을 생각하라.
다섯 사람이 그쪽으로 향하여 그 청년 레위 사람의 집 곧 미가의 집에 이르러 그에게 문안하고 단자손 600명은 무기를 지니고 문 입구에 서니라. 그 땅을 정탐하러 갔던 다섯 사람이 그리로 들어가서 새긴 신상과 에봇과 드라빔과 부어 만든 신상을 가져갈 때에 그 제사장은 무기를 지닌 600명과 함께 문 입구에 섰더니 그 다섯 사람이 미가의 집에 들어가서 그 새긴 신상과 에봇과 드라빔과 부어 만든 신상을 가지고 나오매 그 제사장이 그들에게 묻되,
너희가 무엇을 하느냐?
잠잠하라. 네 손을 입에 대라. 우리와 함께 가서 우리의 아버지와 제사장이 되라. 네가 한 사람의 집의 제사장이 되는 것과 이스라엘의 한 지파 한 족속의 제사장이 되는 것 중에서 어느 것이 낫겠느냐?
그 제사장이 마음에 기뻐하여 에봇과 드라빔과 새긴 우상을 받아가지고 그 백성 가운데로 들어가니라. 그들이 돌이켜서 어린아이들과 가축과 값진 물건들을 앞세우고 길을 떠나더니 그들이 미가의 집을 멀리 떠난 때에 미가의 이웃집 사람들이 모여서 단자손을 따라 붙어서 단자손을 부르는지라. 그들이 얼굴을 돌려 미가에게 이르되,
네가 무슨 일로 이같이 모아가지고 왔느냐?
내가 만든 신들과 제사장을 빼앗아 갔으니 이제 내게 오히려 남은 것이 무엇이냐? 너희가 어찌하여 나더러 무슨 일이냐고 하느냐?
네 목소리를 우리에게 들리게 하지 말라. 누한 자들이 너희를 쳐서 네 생명과 네 가족의 생명을 잃게 할까 하노라.
단자손이 자기 길을 간지라. 미가가 단자손이 자기보다 강한 것을 보고 돌이켜 집으로 돌아갔더라. 단자손이 미가가 만든 것과 그 제사장을 취하여 라이스에 이르러 한가하고 걱정 없이 사는 백성을 만나 칼날로 그들을 치며 그 성읍을 불사르되 그들을 구원할 자가 없었으니 그 성읍이 베드로홉 가까운 골짜기에 있어서 시돈과 거리가 멀고 상종하는 사람도 없음이었더라. 단자손이 성읍을 세우고 거기 거주하면서 이스라엘에게서 태어난 그들의 조상 단의 이름을 따라 그 성읍을 단이라 하니라. 그 성읍의 본 이름은 라이스였더라.
단 자손이 자기들을 위하여 그 새긴 신상을 세웠고 모세의 손자요 게르솜의 아들인 요나단과 그의 자손은 단지파의 제사장이 되어 그 땅 백성이 사로잡히는 날까지 이르렀더라. 하나님의 집이 실로에 있을 동안에 미가가 만든 바 새긴 신상이 단 자손에게 있었더라.
오늘 말씀의 역사적인 배경을 보면 단지파는 마지막 사사인 삼손의 지파입니다. 삼손의 때에 그러했듯이 강력한 블레셋 앞에 이 단지파는 무기력한 모습과 대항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단지파는 자신에게 하나님께서 주셨던 그 기업을 포기하고 이 가나안 땅 북쪽에 있는 라이스 땅을 정복하게 되는데요. 오늘 말씀은 그 과정 가운데 5명의 정탐꾼을 보내게 되고 그곳에서 미가를 만나고 그곳에 있는 그 신상들과 제사장으로 인해서 600명의 사람들을 이끌어 이 미가의 집에 와서 신상들을 빼앗고 이 제사장을 빼앗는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이제 미가의 우상숭배가 더 나아가서 이 단지파 전체의 우상숭배가 되는 놀라운 죄 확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단지파의 죄 확장을 통해서 무엇을 깨달을 수 있을까요? 첫 번째로 우리는 이 영적인 무지를 조심해야 합니다. 14절 말씀에 전에 라이스 땅을 정탐하러 갔던 5사람이 그 형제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 땅에 에봇과 드라빔과 새긴 신상과 부어 만든 신상이 있는 줄을 너희가 아느냐? 그런즉 이제 너희는 마땅히 행할 것을 생각하라. 말씀은 단지파의 5명의 정탐꾼은 전에 미가의 집에 갔을 때 보았던 이 에봇과 드라빔과 그 신상들을 이야기하며 그것을 도적질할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모자라 그 우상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있는 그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사사시대에 이스라엘 백성이 영적으로 매우 타락했을 뿐만 아니라 종교적으로 혼합주의 아래 하나님을 섬김과 우상을 섬김의 그 차이를 깨닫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예레미야 4장 22절 말씀에 내 백성은 나를 알지 못하는 어리석은 자요 지각이 없는 미련한 자식이라. 악을 행하기에는 지각이 있으나 선을 행하기에는 무지하도다.
영적으로 무지한 사람은 하나님에게 귀 기울이지 않습니다. 귀를 막고 사단의 소리에 그 마음이 이끌려가는 것을 말씀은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담임 목사님을 통해 호세아 말씀을 통해 호세아의 부르짖음을 보았던 것처럼 4장 6절 말씀을 보면 내 백성이 지식이 없음으로 망하는도다. 내가 지식을 버렸으니 나도 너희를 버려 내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할 것이요. 내가 내 하나님의 율법을 잊었으니 나도 내 자녀들을 잊어버리리라. 말씀은 우리의 영적인 무지가 말씀을 모름에 있다라는 것을 가르쳐줍니다. 말씀을 모르는 것은 망하는 길이며 버려지는 길입니다. 사사시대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못했습니다. 말씀을 버리고 하나님을 버리고 어리석은 자신의 소견대로 살아갔을 뿐입니다. 우리가 말씀의 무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말씀의 충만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의 야망을 조심해야 합니다. 19절 말씀에 그들이 그에게 이르되 잠잠하라, 네 손을 입에 대라. 우리가 함께 가서 우리의 아버지와 제사장이 되라. 내가 한 사람의 집에 제사장이 되는 것과 이스라엘 한 지파 한 족속의 제사장이 되는 것 중에서 어느 것이 낫겠느냐. 이제 단 지파는 우상을 도죽질했을 뿐만 아니라 미가의 집에서 제사장도 빼앗아 옵니다. 한 사람의 집에 제사장이 되는 것이 낫겠느냐, 아니면 이스라엘의 한 지파의 제사장이 되는 것이 낫겠느냐라는 초이스를 주는 것 같지만 모양만 그럴 뿐 이것은 분명 약탈이었습니다. 사실 이 제안은 레위 청년에게 솔깃한 제안이었습니다. 당연히 한 집보다 한 지파의 제사장이 더 커 보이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보면 레위 청년의 꿈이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다음 절인 20절 말씀을 보면 레위 청년은 그 제안에 기뻐하며 따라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분명한 것은 레위 청년에게 이제 남은 것은 신앙도 아닌 야망이라는 것입니다. 무엇이 옳은지 무엇이 그른지를 따지기보다 세상적인 조건에 움직이는 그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말씀은 분별력 있는 순전한 사역자가 되기보다 자리만을 탐내고 있는 레위 청년을 보여줍니다. 이처럼 우리가 추구해야 하는 것이 높은 자리기보다 주님 앞에 더 순전하고 바른 사역자로, 예배자로 세워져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우리는 타락을 조심해야 합니다. 30절 말씀에 단자손이 자기들을 위하여 그 새긴 신상을 세웠고 모세의 손자요 게르솜의 아들인 요나단과 그의 자손들은 단지파의 제사장이 되어 그 땅 백성이 사로잡히는 날까지 이르렀더라. 단지파가 라이스 땅을 정복하는 것은 마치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연속적인 모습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그들의 행동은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기보다 하나님이 주신 이 기업을 버리고 자신의 소견대로 하나님의 이름을 사칭해 약탈한 것이었습니다. 또한 말씀은 이제 미가의 그 제사장의 정체가 누구인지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바로 그는 모세의 손자이며 게르솜의 아들인 요나단이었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충격을 줍니다. 모세가 누구입니까? 바로 그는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과 얼굴을 대면한 자였고 이스라엘의 구원자, 출애굽의 영웅이었습니다. 바로 그 영웅인 손자가 타락한 제사장의 대명사로 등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통해 알아야 하는 것은 바로 누구나 타락을 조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훌륭한 배경과 조상이 있다 해도 그것과 우리의 신앙은 무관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나의 배경이 자랑이 되기보다 하나님이 나의 배경이 되며 자랑이 되며 우리가 참된 크리스찬으로 불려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타락의 대명사로 불려지는 것이 아닌 바로 복음의 대명사로 불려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